리플 청원서. 리플은 우리에게 수십억 엑스알피를 쏟아부으며 가격을 폭락시켰다. 이런 종류의 행동이 암호화폐 세계에 널리 받아들여지는 것은 놀라운 일이다. 엑스알피가 큰 잠재력을 가진 고체 동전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이것은 멈춰야 합니다. 매일 좋은 소식이 있어. 새로운 은행이나 파트너십이 발표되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것은 계속 덤핑하고 있다. 유일한 논리적 설명은 리플이 우리에게 덤핑하고 있다는 것이다. 그리고 적은 양도 아니다. 문자 그대로 수십억이죠. 우리는 그들이 이것을 폭로했다는 보도를 봐왔기 때문에 그것은 사실이다. 이제 그 동전들이 버려지지 않는 세상을 상상해보자. 구매자들이 덤핑이나 가격 억제 없이 살 수 있는 곳. 우리 둘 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고 있어요. 우리는 펌프를 한다. 펌프질도 하고요. 옛날처럼. 이제 원인을 지원하고 가격 하락을 막기 위해 십만 이상의 서명이 필요합니다. 만약 그들이 판매를 중단한다면 이 품질 좋은 코인에 대한 강한 수요가 자연히 아운스와 그 이상의 가격으로 가격을 끌어올릴 것이다.